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의 심리적 특성과 행동 양식을 이해하려면 여러 심리학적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선택 이상의 것을 반영할 수 있으며 때로는 깊은 심리적 동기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신뢰성 부족과 불안정성. 일부 사람들은 안정적인 약속을 지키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때때로 불안정한 양육 스타일에서 기인할 수 있으며 이는 어린 시절의 견고한 경계와 일관성을 배우지 못했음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회피적 성격 특성. 약속을 피하거나 지키지 않는 경향은 회피적 성격의 특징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은 대인 관계에서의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피하고자 할 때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비난이나 거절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 약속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낮은 자기 통제력, 자기 조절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충동적이거나 계획 없이 행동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약속을 지키는 데 필요한 조직성과 일관성이 결여될 수 있습니다. 심리적 동기. 약속을 지키지 않는 행동 뒤에는 여러 심리적 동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이들은 자신의 욕구가 다른 사람의 기대보다 우선시되어야 한다고 느낄 수 있으며 이것은 종종 자기중심적인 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른 경우에는 약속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어떠한 내부적 불편함이나 부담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정 상황에서의 반응 패턴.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예측할 수 없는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 그들은 더욱 회피적이거나 변명을 찾는 경향이 있을 수 있으며 이러한 행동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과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개인이나 치료자가 이러한 행동을 개선하고 더 건강한 대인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효과적인 개입 전략은 그들의 행동 양식을 이해하고 이를 변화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포함해야 합니다. 다음은 몇 가지 중요한 전략들입니다. 자기 인식 증진. 2단계에서는 개인이 자신의 행동 패턴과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인식하도록 돕습니다. 일기 쓰기나 자기 반성을 통해 자신의 행동을 모니터링하고 약속을 지키지 못한 경우 그 이유를 분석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행동 수정 기법. 구체적인 행동 변경 전략을 사용하여 약속을 지키는 행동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행동 강화를 위해 작은 보상을 설정하거나 약속을 기록하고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일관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 및 계획 스킬 향상. 시간 관리 워크숍이나 계획 수립 트레이닝을 통해 개인이 자신의 일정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우선순위를 설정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약속을 지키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지행동치료 CBT. 인지행동치료는 부정적인 생각 패턴과 불안정한 행동을 인식하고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CBT는 개인이 자신의 행동을 지키지 못하는 근본적인 생각과 믿음을 탐색하고 수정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대인관계 기술 개발. 대인관계 기술 향상 프로그램을 통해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책임감을 느끼고 이를 통해 신뢰를 구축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는 약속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지키려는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들을 통합적으로 사용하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개인이 자신의 행동을 개선하고 더 건강한 대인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행동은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에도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장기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뢰 상실. 가장 직접적인 영향은 신뢰의 상실입니다. 사람들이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그들과의 신뢰를 구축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이는 개인적인 관계는 물론 직장이나 다른 사회적 상호작용에서도 중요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관계의 악화. 지속적으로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친구, 가족, 동료와의 관계가 점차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는 고립감을 증가시키고 사회적 지지 네트워크의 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의 문제. 직장 환경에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 행동은 업무 수행 능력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프로젝트나 팀 작업의 효율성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승진이나 직무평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기평가 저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행동은 개인의 자기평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보인다고 느끼게 되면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불안정한 삶의 질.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일정과 목표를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불안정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증가시키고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회적 및 개인적 영향을 고려할 때 약속을 잘 지키는 습관을 개발하는 것은 단순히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것뿐만 아니라 건강하고 만족스러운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능력은 개인의 전반적인 신뢰성, 책임감, 자기관리 능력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로 개인의 사회적, 직업적, 개인적 성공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 능력이 갖는 중요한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뢰 구축. 약속을 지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신뢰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신뢰는 모든 인간관계의 기초이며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전문성 향상. 직장에서 약속을 지키는 능력은 전문성과 신뢰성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업무 수행 능력과 팀 내 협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경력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기 효능감 증진. 약속을 성공적으로 지킬 때 개인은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고 자기 효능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감을 증가시키고 더 큰 목표에 도전하도록 동기를 부여합니다. 책임감 있는 행동 육성. 약속을 지키는 습관은 개인에게 책임감 있는 행동을 육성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자기관리와 조직 능력을 포함한 여러 중요한 생활 기술의 발달에 기여합니다. 정신 건강 개선. 약속을 지키는 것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자기 가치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약속을 지키는 능력이 단순한 행동 이상의 광범위한 긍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능력은 개인이 사회적으로도 직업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성공적인 삶을 이끌 수 있도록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